어, 이병욱과 함께하는 기업인 자선 골프대회 화이팅!
그 아주 이런 그 모임이 앞으로도 성대하게 잘 되기를 여러분이 많이 많은 후원을 바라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해 주셔서 좋은 뜻에 함께 했으면, 한, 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무쪼록 어, 큰 사고 없이 또 좋은 예, 경기를 치름으로 해서 또 이 사회에 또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겸 아티스트 김혜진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결손 가정을 돕기 위해서 많은 기업인분들과 연예인분들 참석해 주셨는데요. 아, 이렇게 좋은 뜻으로 참석해서 날씨도 좋고 즐거운 마음으로 어, 돕는 일에 열심히 라운딩하고 즐겁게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탤런트 이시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결손가정 돕기 자선 골프대회 이렇게 좋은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 오신 분들 다들 좋은 뜻으로 오셨으니까 올해도 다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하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세계로 미래로 가늠할 수 없는 꿈의 크기로 이병욱과 함께하는 제사 회 기업인 자선 골프대회를 주최 주관하는 배우 이병욱입니다. 사회에 환원하는 건강한 이미지를 극대화시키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